무릎 주사, 뭐 어깨 주사 그런 거 많이 맞게 되시죠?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런 주사를 맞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하시는 분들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아, 병원에 왔는데 말이야, 뭐 이런 주사도 안 주고 그냥 뭐 약만 줘서 보내? 굉장히 화를 내시고 하시는 분도 있고, 이 약이 바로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뼈주사라는 겁니다. 그럼 과연 이제 뼈주사는 왜 뼈주사라는 이름이 붙었고, 또 이게 왜 사람들이 그렇게 싫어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주사 없으면은 못 사는 건지 좀 그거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정형외과에 오는 분들은요, 대부분 뭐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아니면 뭐 어깨 아프고, 손목, 발목 다 관절 아파서 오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한테 이제 쓰는 이제 주사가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뼈주사인데, 뭐 관절에 맞는 주사는 다 뼈주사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이 뼈주사는요, 원래는 진통 소염제입니다. 우리 몸의 관절은 이제 붓거나 뭐 아니면은 물도 차거나 이제 그렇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관절에 염증이 생겨서 이제 그 염증이 관절을 파괴해서 통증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이 쓰는 진통 소염제는 염증을 없애고 또 통증을 없애기 때문에 우리가 진통 소염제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가장 강력한 진통 소염제가 있어요. 그게 바로 스테로이드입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만들어준 약 중에서 노벨상을 탄 약 별로 없거든요. 그런데 이 스테로이드는 노벨상을 탄 약이에요. 스테로이드를 발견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구했기 때문에 이제 그 성과가 인정이 돼서 노벨상을 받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 노벨상을 받은 그렇게 인류가 만들어 가장 훌륭한 약이 지금은 뼈주사라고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스테로이드 얘기하면 벌벌 뜨는 이제 그런 이름이 돼버렸어요. 어, 예전에 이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보면은 우리가 약장수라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은 이렇게 뭐 저 뭐 뱀 같은 거에서 뱀이요, 뱀이요 하면서 사람들 쭉 불러놓고 이제 약 팔기도 하고, 어디 가니까 뭐 거기서 뭐 약을 줬는데 금방 낫더라, 뭐 그런 약들 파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지금도 생각나는 게 뭐 명랑, 뭐 그런 약들 지금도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약분들이 전부 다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가 들어간 약이에요. 지금도 보면요, 제가 이제 엄마의 봄날 이제 촬영 보시면 <laughs> 그런 약봉지들이 있어요. 뭐 이거 먹으면은 그냥 만병통치약으로 금방 좋아진다고, 좀 명랑 뭐 이런 거 써 있어요.
근데 그런 걸 쓰다 보니까 문제가 생겨버린 거예요. 갑자기 사람들이 그냥 뭐 몸이 붓고 갑자기 그냥 뭐 쓰러지고. 이제 진통 소염제는 크게 스테로이드성인 것, 그리고 스테로이드가 성분이 아닌 진통 소염제 두 가지로 나눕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쓰는 거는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가지 않은 일반 진통제예요. 아스피린이라든지 뭐 미국에서 나오는 뭐 이부프로펜, 뭐 펜잘, 뭐 펜돌, 뭐 피록시캄, 뭐 그런 것들은 전부 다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성분이 없는, 어, 진통제예요. 그런 걸 보고 우리가 비스테로이드성 진통소염제라고 하죠. 그거의 반대가 바로 스테로이드성 진통소염제예요. 그 스테로이드성 진통소염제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뼈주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스테로이드성 소염제는요, 사실, 어, 진통 소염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면역을 좀 줄인다든지, 아니면은 뭐 피부병에서도 쓴다든지, 이식한 환자한테 쓴다든지, 없어서는 안 되는 약이에요. 사실 이 스테로이드라고 하는 건요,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호르몬의 일종입니다. 그런데 이 스테로이드가 무슨 역할을 하는 건지 알아요? 바로 내 몸에 조금 이상 상태가 오거나 내 몸에 스트레스가 오면 그걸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술을 했다 그러면은 갑자기 스테로이드 성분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상처를 입었다 그러면은 이제 스테로이드가 쫙 올라와 가지고 그런 걸 치료해주는 그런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스테로이드가 없으면은 우리 몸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훌륭한 효과를 갖고 있는데 너무 많이 쓰게 되면은 부작용이 심각하게 아주 위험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가 있거든요. 어, 쿠싱 증후군이라는 거예요. 스테로이드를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안 쓰면은 갑자기 사람이 휘 가라앉는다든지 아니면은 쇼크까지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 초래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스테로이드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런 약들을 많이 쓰는 사람들 보면 딱 얼굴 보면 알아요. 우리가 이제 moon face라고 해가지고 얼굴이 부처님처럼 두구스름하게 살이 퉁퉁하게 찐 분들 있죠. 갑자기 살이 많이 찐 분들은 그렇게 스테로이드를 쏴가지고 얼굴이 부은 거예요. 갑자기 어깨 그 저 근육 키운 사람처럼 이만큼 커져요. 그러니까 그런 걸 buffalo hump라고 하는데, 미국에 있는 그 버팔로 소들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어깨가 커졌다고 해서 그런 이름을 붙인 거거든요. 우리 어르신분들 약 많이 쓴 분들 보면은 피부가 굉장히 얇아져요. 그래서 그 혈관 같은 경우가 다 보이잖아요. 어떤 경우는 손으로 쓱 문지르면은 피부가 벗겨져 버려요. 이제 그런 이제 스테로이드 같은 걸 쓰게 되면 피부가 얇아, 얇아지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이런 문제 때문에 사실은 이제 뼈 주사라는 거를 사람들이 굉장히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아니면은 뭐 신장 이식 아니면은 스테로이드를 평생 써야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런 문제가 안 생길까요? 당연히 생기죠. 이제 그런데 왜 그런 사람들은 계속 쓰고, 정형외과에서 오게 되면은 이 스테로이드를 쓰면은 뼈주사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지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근데 그 이유는 사실 남용에 있습니다. 남용. 너무 과하게 사용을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스테로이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잘 알고 잘 조절만 하면 약이 되는 거고, 모르고서 자꾸 남용을 하게 되면 독이 되는 양날의 칼을 갖고 있는 이제 그런 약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병원에 있다 보면요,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를 쓰려고 하면 환자들이 물어봐요. 어, 이거 스테로이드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 확실하게 얘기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충분히 우리가 잘 알고 적당량을 사용하면 이것만큼 좋은 약이 없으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사용을 해 보시라고 하거든요. 지금 이제 한 가지 팁은요, 요즘은 이런 정형외과나 이런 데에서 관절에다가 쓰는 약 중에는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많이 안 써요. 특히 무릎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히알, hyaluronic acid라고 해가지고 이제 무릎에 연고를, 그 연골 윤활제를 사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많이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는 거는 그러니까 뼈 주사라고 생각 안 하고 무조건 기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